여자는 목욕 가운 차림으로 여관 내 대중탕으로 향하였다. 탈의실 문을 열자 안에서 얼굴을 붉게 물들이고 술을 얼마나 마신 것인지 가운 사이로 보이는 뇌쇄적인 쇄골 부위까지 다홍색으로 물들인 발걸음을 비틀거리는 미모의 여성이 여자를 반겼다. 탈의실에 설치된 거울 속에 비친 여자의 모습이었다. 욕실 안은 고요한 상태였다. 여자는 탈의장으로 향하였다. 탈의장에 부착된 거울로 술이 얼큰하게 오른 유부녀의 모습이 보였다. 띠를 풀어 속옷 차림에 살이 오르기 시작한 유부녀의 속살을 드러내었다. 브래지어를 밀어올려 출렁이며 넘치는 듯 노출된 풍염한 설부는 농염했다. 싫구나. 허벅지까지 붉게 물이 들어있다니. 여자는 살며시 함수를 보이며 엉거주춤한 자세로 몸에 착용하고 있던 마지막 흰색 팬티를 벗었다. 손안에 들어올 것 같이 작게 말린 팬티를 살며시 여자는 탈의장 깊숙한 곳으로 숨겼다. 오늘 하루 종일 착용하던 것으로 좀 전까지 맥주를 마시던 상태라 몇 번이나 화장실을 들락거렸던 만큼 평소보다 불결한 상태였기 때문이다. 여자는 태어난 상태의 모습으로 욕실의 문을 열었다. 뜨거운 수증기로 대중탕 내에 설치된 큰 장으로 저 멀리 하코네의 산자락이 희미하게 보이고 있었다. 수도꼭지에서 뜨거운 물을 받아 스물여덟 살에 농염해지는 유부녀의 설부에 찰랑찰랑 뜨거운 물로 가볍게 씻어내고 설치된 온천수에 몸을 가라앉혔다. 거울 앞에 중년 여성이 나란히 앉아 소곤소곤 수다를 떠는 모습이 보이고 있었다. 눈동자를 살며시 적신 아름다운 유부녀는 온천에 잠기면서 집에 두고 온 남편과 금년 다섯 살의 외아들을 떠올렸다. 그날은 여자가 졸업한 아사히가오카 고교의 십 주년 동창회였다. 졸업 십 주년을 맞이한 동창회라 매우 호화롭게 하코네 일박 코스를 개최를 한 것이다. 여자의 남편은 당신이 하루 집을 비운다고 집이 망가지거나 하지 않으니 걱정 말고 다녀오셔라고 말하여 주기도 하였고, 다섯 살의 외아들은 이전부터 베이비시터로 지인인 여대생이 있었고 경영 컨설턴트인 남편은 해외를 장기간 나가 있는 경우가 많았지만 우연인지 이번에 일이 일단락된 상태이기도 하여 마음 편히 집을 나올 수가 있었다. 고교 졸업 십 주년 동창회 총 출석자는 열여덟 명으로 몇 명은 당시 사이가 좋았던 친구도 있었고 그 중에는 당시부터 여자를 마음에 두고 있던 남자도 있었다. 국립 T대를 졸업하고 나서 대기업인 니치아 그룹에 취직하여 해외 프로젝트 본부에 소속이 되어 일 년 대부분을 남아프리카 잠비아라는 곳에서 생활하는 비즈니스맨이다. 사실이라면 남자는 여건상 동창회 간사를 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오로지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이번 일본 귀가의 대부분을 활용한 상태였다. 연회는 꽤 성대했다.
단지 이제 성인이고 전부 사회인의 가정을 가지고 있어서인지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전 시절의 추억보다는 자연스럽게 남자는 경제나 정치 아니면 일에 대한 말이 대부분이었고 여자는 자신의 남편 자랑에 아이 자랑일 뿐이었다. 연애가 한참 물올라 가라오케가 시작이 되었지만 여자는 쑥스러워 마이크를 잡지 못했다. 그리고 그 흥을 이어 몇 명의 친구들은 이 차를 위하여 하코네 밤거리로 나간 상태였다. 술이 약한 여자는 이 차 권유를 정중하게 거절하고 혼자 온천욕을 느긋하게 즐기게 된 것이다. 술이 취한 상태로 뜨거운 온천욕을 하다 보니 머리가 어질어질하여 오기 시작하였다. 유부녀의 그 설부는 도화빛으로 물이 든 상태였다. 여자는 살짝 무리를 느끼며 온천수에서 빠져나왔다. 거울 앞에 욕조의자에 앉아 뜨거운 물로 곱게 도화빛에 물들어 수증기가 돋는 유부녀의 그 전신을 여자는 바라보았다. 넌 정말 최고의 몸매를 가지고 있어. 침대 위에서 자신의 옷을 전부 벗겨내고 남편이 매번 하던 말이 순간 여자는 떠올랐다. 망측하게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마치 나르시시즘에 빠진 것 같이 자신의 몸을 바라보며 자신이 황홀함을 느끼던 술이 알맞게 오른 유부녀는 함수를 보이며 타월에 비누를 바르기 시작했다. 비누를 바른 타월로 설부를 문지르자 그 풍염한 유방이 출렁출렁 흔들려 마치 한여름에 강가의 버드나무 가지의 유혹과 같이 느껴졌다. 결혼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하는 것에 흥분한 탓인지 유부녀의 그 맑은 두 눈은 묘하게 물기가 스며든 상태였다. 몇 가락의 머릿결이 젖은 그 사슴과 같은 목덜미에 달라붙어 살며시 뇌쇄적으로 파인 쇄골로 넘어와 가녀린 어깨에 넘어 농염해지는 그 풍염한 유방에 달라붙어 있었다. 그 도화빛으로 물든 새하얀 풍염한 출렁거리는 물방울형의 탄력적인 유방은 그 끝을 살짝 위쪽으로 향하여 있었다. 그 끝으로는 굵은 젖꼭지가 살며시 단단함을 보이며 돌출된 상태였다. 그 주위로는 부드러운 연 분홍색의 유윤이 마치 수묵화의 꽃잎과 같이 물들어 있었다. 그 아름답고 농익어가는 매력적인 유부녀의 몸은 오로지 여자의 남편 밖에는 모르는 다른 남성에게는 안타까움을 주고도 남을 정도의 고혹하고 순결한 몸이기도 하였다. 샤워기에서 온수를 받으며 비누를 씻어내던 유부녀는 문득 등 뒤로 기묘한 시선을 느낀 것 같았다. 여자는 순간 등 뒤로 시선을 느낀 순간 자신도 모르게 남자를 떠올리며 당황하여 뒤를 돌아보았다. 하지만 서너 명의 여성 이외탕에는 남성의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았다. 그 이전에 금남의 여성용 대중탕이라 당연한 일인지도 몰랐다. 이상하다 분명.
연애 자리에서 어느 정도 취기를 느끼고 있던 여자가 잔을 엎자 어느 사이에 다가온 남자는 이건 명령하는 듯 맥주를 돌려 따서 버릇없이 여자의 그 붉은 입술에 맥주병을 들이대었다. 삼 년 이상을 남아프리카 잠비아에서 생활해서인지 남자는 고교 시절에 그 모습은 사라져 다소 거친 모습에 피부도 검게 그을린 마치 야수의 냄새가 나는 것 같이 변한 상태였다. 부탁이야. 내가 술이 약한 것은 너도 잘 알잖아. 더 이상 못 마셔. 내가 주는 술은 못 마시겠다 이거야? 그런 뜻이 아니잖아. 좋아. 그럼 옛날에 날 버린 죄의 대가라고 생각하고 단숨에 원샷해. 여자는 어쩔 수 없이 잔을 내밀었다. 남자는 원샷을 하는 여자의 목덜미를 바라보았다. 여자는 남자에게 강용된 술을 마시며 남자에게 범한 죄로 가슴이 쑤셨다. 이걸로 되었지? 여자는 붉은 입술에 남은 거품을 닦아내며 남자를 바라보며 말했다. 남자는 그런 여자의 촉촉하게 젖은 도발적인 윤기가 흐르는 분홍빛 입술을 열정이 넘치는 시선으로 응시하였다. 너의 배신으로 인하여 내 인생이 개같은 인생이 되어 버린 것을 모르고 있겠지? 여자는 어안이 벙벙한 시선으로 눈앞에 남자를 응시했다. 남자가 말하는 배신에 대하여 말을 하려면 십 년 전 정도 과거로 돌아가야만 했다. 고교 시절에 두 사람은 애정을 키우는 푸릇한 싱그러운 여인 사이였다. 그리고 남자는 고교를 졸업하는 동시에 여자에게 프로포즈를 했다. 나와 약혼해줄 수 있어? 얘가 갑당신 무슨 말이야, 약혼은. 바보. 난 진지해. 이번에 교환 유학생으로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할 생각이거든. 그러니까 적어도 일, 이 년은 널 만날 수가 없어. 물론 기다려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만 약혼이라도 하고 싶어. 받아줄 거지? 물론 좋아. 정말 기다려줄 거니? 네. 대학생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남자는 주머니에서 반지 상자를 꺼내어 안에서 반지를 뽑아 여자의 왼손 약지에 걸어주었다. 여자는 블루 사파이어 반지를 남자에게 껴지면서 함수의 두근거림을 느끼며 이루 말하기 힘든 기쁨과 행복을 느끼었다. 여자는 구월 태생이었다. 남자는 그걸 배려하였던 것이다. 하지만 운명은 그렇게 수월한 것은 아니었다. 너무나 처참하고 비정한 것이다. 남자가 교환 유학생으로 샌프란시스코에 이 년간 체류하는 동안 여자에게는 많은 변화가 일어났던 것이다. 그 중에 가장 큰 변화는 여자의 결혼식이었다. 여자의 부친은 카마타에서 반도체 하청업을 하고 있었다. 그동안의 신용도 있고 다른 반도체 하청업같이 종업원이 암이나 불치병에 걸려도 나 몰라라 하고 버리는 쓰레기보다 못한 곳과는 달리 그런 곳이 가격이 더 싸다는 이유로 아무런 조치도 없이 사람이 죽어나가는 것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수주를 하는 그보다 더욱 더럽고 똥보다 못한 대기업에게도 신용도 좋은 것도 있어 수주는 수월한 상태였다.
그러나 사람을 죽이고도 전혀 나 몰라라 하는 대형 하청 업체들이 보다 사람이 죽어도 말이 적고 고용비도 훨씬 싼 싱가포르로 대거 이동을 하면서 국내 반도체 하청업은 말 그대로 사장 상태나 다름이 없었다. 그럴 때 불현듯 나타난 것이 아리시노 켄지라는 여자의 부친이 고용한 경영 컨설턴트였다. 그리고 아리시노 켄지는 모 회사와 절충을 하여 수주를 받아내었다. 아리시노는 그야말로 수완가였다. 당시 스물 살의 어린 나이의 여자에게는 고교 동창생이며 약혼자였던 남자보다 아득할 정도로 마치 백마 탄 기사와 같이 보였다. 그리고 그 아리시노는 한눈에 여자에게 반하여 여자에게 구혼까지 한 것이다. 파산 직전까지 몰렸던 회사를 재건시킨 당사자이기도 하며 은인이기도 하여 여자의 부친은 대찬성하였고 여자도 호감을 가지고 있던 상태라 오히려 꿈이라도 꾸는 것 같은 기분 속에 마침내는 수개월 후 한 남자의 아내가 되자마자 다음에 아들 노부아키부터 출산을 했던 것이다. 이미 먼 과거의 일 잊어야 해요. 샤워를 하던 여자는 다시 현기증을 느끼었다. 순간 아찔함을 느끼며 위험스럽게 바닥에 곤두박질 칠 뻔할 정도로 이번에는 정말 심한 현기증이었다. 머리도 웅성웅성 저려오고 있었다. 아, 역시 술 먹고 나서 온천욕은 위험한 일이었어. 이대로 타일에 곤두박질을 당하며 자신의 머리가 산산조각이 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공포감부터 느끼었다. 여자는 그렇게 휘청휘청 위험한 상태로 탈의실로 나왔다. 잘 마시지지도 못하는 술을 너무 마신 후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바보 같은 짓을 하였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어머! 탈의실로 나와 몸에 물기를 닦아내고 옷을 착용하려던 여자는 자신이 오늘 입고 벗어두었던 속옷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다. 팬티는커녕 브래지어마저 사라진 상태였다. 아무리 찾아도 유카타 한 장을 꺼내 텅텅 빈 탈의장에서 찾고 싶어도 찾을 수가 없던 여자는 결국 알몸인 상태에서 유카타만 걸치고 대중탕에서 나왔다. 아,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만 같아. 어서 방에 가서 포근하고 보송보송한 이불 속에 들어가 잠들고 싶다. 왠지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이 발밑이 사뿐사뿐함을 느끼며 젖은 타월을 짜내고 이마에 대었다. 그 상쾌한 기분과는 달리 머리는 지끈지끈 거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 탈의실의 창으로는 하코네 호수에 드리운 초승달이 마치 음흉한 미소를 보이는 듯 비추고 있었다. 휘청거리는 발걸음으로 여자는 난간을 붙잡으며 이 층으로 올라갔다. 온천의 열기가 아직 식지 않아 뺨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일렁였다. 그때 복도의 어둠 속에서 불쑥 나타난 한 남자가 그녀의 손목을 잡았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본 순간 술기운에 붉어진 남자의 얼굴이 눈앞에 드러났다. 하지만 그 눈빛은 단순히 취한 사람의 것이 아니었다. 오래 눌러왔던 감정이 한순간 터져나온 듯 뜨겁고 진지했다. 잠깐만. 들어와줘. 남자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쉽게 거절하기 힘든 힘이 담겨 있었다. 여자는 당황했다. 무슨 짓이에요? 라고 항의했지만 결국 그는 그녀를 방 안으로 이끌었다. 방 안에는 술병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고 무겁고 쓸쓸한 공기가 감돌았다. 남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주머니에서 작은 손수건 하나를 꺼내 보였다. 이거 내 거 맞지? 그것은 그녀가 탈의실에서 잃어버린 물건이었다. 여자의 얼굴이 놀람과 당혹으로 굳었다. 어떻게 그걸? 우연일 수도 운명일 수도 있겠지. 하지만 분명한 건 돌려주고 싶었다는 거야. 여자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렸다. 경계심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동시에 오랜 기억이 불쑥 떠올라 가슴이 아려왔다. 남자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오랜만이야. 널 본 순간 세월이 거꾸로 흐르는 것 같았어. 고등학교 시절 내 웃음소리 하나에도 하루 종일 가슴이 뛰곤 했는데 그 마음 아직 그대로야. 여자는 숨을 고르며 시선을 피했다. 그땐 풋풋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전 남편이 있고 당신도 이미 가정이 있잖아요. 남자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그녀를 바라봤다. 맞아. 현실은 우리를 갈라놨지. 하지만 마음까지 떼어낼 수는 없었어. 잠비아에서 일할 때도 외로울 때마다 네가 떠올랐어. 이번 동창회 소식을 듣고 얼마나 설렜는지 마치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어. 여자의 눈가에 이슬 같은 눈물이 맺혔다. 당신은 늘 따뜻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붙잡는 건 나를 아프게 해요. 남자는 손을 내밀어 그녀의 눈물을 닦아주었다. 미안해. 그래도 오늘만큼은 내 마음을 숨기고 싶지 않았어. 언젠가 후회하더라도 지금만은 솔직하고 싶었어. 여자는 고개를 떨구며 속삭였다. 저도 당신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는 이미 각자 다른 길 위에 있어요. 돌아갈 수는 없어요. 순간 방 안은 무거운 정적에 잠겼다. 서로의 눈빛이 부딪혔지만 그 안에는 단순한 그리움 이상의 것이 담겨 있었다. 미련, 후회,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의 무게. 여자는 천천히 몸을 돌려 문 쪽으로 걸어갔다. 부탁이에요. 이제 그만 추억으로 남겨주세요. 남자는 움직이지 않은 채 그녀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가 문을 열고 나가자 방 안에는 술 냄새와 함께 아득한 고요만이 남았다. 남자는 혼잣말처럼 낮게 중얼거렸다. 그래. 추억이면 됐지. 그리고 이 밤은 두 사람 모두의 마음속에 다시는 지워지지 않을 아련한 기억으로 남았다.